칠월 십팔 일 금요일 오늘의 말씀 묵상입니다. 본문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일 절로 십일 절 말씀, 요절 말씀은 시편 사십이 편 일 절 말씀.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니이다. 아멘. 본문을 중심으로 하나님을 향한 목마름이라는 제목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사슴은 열이 많은 동물이라 물을 자주 먹어야 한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서 사슴이 시냇물을 찾는 이유는 목마르기 때문인데 그냥 찾는 것이 아니라 갈급해 합니다. 우리말로 갈급함이라고 번역된 히브리어의 의미에는 헐떡이다, 부르짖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의미를 잘 살려서 번역하면 울부짖으며 찾음같이입니다. 시인은 사슴이 목말라 울부짖으며 시냇물을 찾는 것 같이 자신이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찾는다고 고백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찾는 것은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우리 삶의 갈급함과 목마름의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으로부터 채우기보다 세상의 다양한 것들로 갈급함과 목마름을 채우기 위해 발버둥 칠 때가 많았습니다. 시냇물은 움직이지 않고 항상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리고 사슴이 찾는 시냇물은 물이 마르지 않고 쉼없이 흐르는 시냇물입니다. 시인은 하나님을 이런 시냇물로 비유하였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들을 위해 마르지 않는 생명수를 공급해 주시는 분이 바로 시인이 믿는 하나님이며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우리의 삶에서 채울 수 없는 공허함과 목마름을 경험할 때 그 모든 목마름을 채우시는 능력의 하나님을 찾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갈급함과 목마름을 온전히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